오늘은 이제 그 중에 이제 재활 분야를 말씀드리긴 할 텐데, 어쨌든 병원 안에 이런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그 치료 이후에 일상생활로 복귀하시고 어떻게 이제 관리를 잘 하실 거냐, 그 중에서 이제 재활 운동에 대한 부분을 얘기 드립니다. 우선 제가 이제 앞서 소개를 좀 간단히 드리고, 저희 과에서 이제 재활 치료를 실제로 담당하시는 우리 도정화 선생님이 운동에 대한 거를 이제 그림으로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또 좀 실습도 하시고 이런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암 치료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으신데, 수술 이미 이제 하신 분들도 있고 아마 이제 뭐 보호자분들도 계시고 아마 그러실 텐데, 수술하시게 되면 수술 부위에 아무래도 통증들이 좀 수반이 될 수 있습니다. 좀 조직도 딱딱해지고 아프고, 그다음에 움직이려고 그러면은 움직이는 범위도 좀 줄어들어 있고 영 좀 불편하시죠, 이래저래. 근데 이제 그거 자체가 갑자기 그냥 뭐 시간 지난다고 해서 뭐 며칠 안에 다 없어지기는 좀 어려워요. 그래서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조금 빨리 회복되게 할 수 있을까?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항암 치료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텐데, 항암 치료 하시면은 몸이 굉장히 좀 힘들어집니다. 뭐 방사선 치료도 마찬가지고요. 몸이 굉장히 힘들어지는데, 이제 그거를 우리 환자분들이 보통 힘드시면은 보통 그냥 쉬시죠. 자꾸 눕고 쉬고 이렇게 잘 드셔야 된다고 자꾸 이제 좀 드시는 거 위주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그것만 가지고는 뭐 쉬신다고 기력이 막 좋아지고 그러지는 않아요. 운동이 좀 필요는 합니다. 그다음에 더더군다나 이제 항암 방사선 끝나고 나면은 더 그래요. 항암 방사선 끝나고 나서 뭐 치료 끝났으니까 갑자기 그냥 몸이 가뿐하게 좋아지셔가지고 일상생활도 다 하시고 그러기는 좀 쉽지 않고, 회복하는 노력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세요. 그다음에 앞에 방사선 선생님이 이제 강의하셨는데, 방사선 치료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시면서 몸이 굉장히 나른하고 좀 힘드신 분들도 좀 있고, 또 수술하고 나서 목 주변이 이렇게 좀 뻣뻣해진 게 있는데 방사선하고 나면 그 자리가 조금 더 딱딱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. 색깔도 좀 약간 검스레하게 이렇게 색이 바뀌고, 그래서 이래저래 이제 운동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 한 가지는 수술하고 방사선하고 이 항암 치료하고 이런 일련의 치료를 하는 동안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이제 마음이 좀 불편하신 거죠. 그래서 굉장히 예민해져 있으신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아유 왜 이런 게 생겼나 하는 생각이 드셔가지고 좀 이렇게 마음도 축 처지고 좀 우울하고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뭘 하긴 해야 되는데 의욕도 잘 안 생기시고 그냥 뭐 마냥 다 귀찮고 이런 분들이 사실 많아요. 이제 그러다 보면은 본인도 힘드시고 또 옆에 가족분들도 또 힘들어지시고, 그러니까 치료 기간은 꽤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 본인도 힘드시고 가족분들도 힘드시고 다 같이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요럴 때 적절한 운동을 좀 같이 병행을 하시면 조금은 더 수월하게 이겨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다음 내용 중에 보면은 뭐 웃음 치료 이런 것도 있는데, 사실 이제 그 마음가짐에 따라서 굉장히 그 과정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, 지금 말씀드리는 운동이라고 하는 게 그런 데서 굉장히 중요하시다라는 거죠. 이제 제일 관심 있으신 게 이제 통증에 대한 부분이 많이 있으세요. 근데 이제 이 암 환자가 통증이 있을 때는 그럼 뭐 다 암성 통증이냐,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게 이제 암 환자가 통증이 있다 그래도 이제 그 아픈 부분 중에는 이렇게 하나씩 뜯어서 보면은 뭐 근육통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 항암제 사용 이후에 생기는 어떤 뭐 신경성 통증이라든지 종류가 좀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방사선 치료 하고 나서 생기는 뻣뻣해서 생기는데 주변으로 아픈 건지, 그래서 아픈 거의 내용을 가만히 듣고 이렇게 나눠보면은 가지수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는 뭐 간단히 좀 없앨 수 있는 것들도 꽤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암 환자분이 아프시다고 다 무조건 암성 통증이고 무조건 아주 센 진통제를 써야 되고 꼭 그런 건 아닙니다. 그 중에는 운동 잘하고 이렇게 하면은 줄어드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줄이고 나면 훨씬 지내시기가 좀 좋아지실 수 있다. 그 중에 이따가 이제 연습도 하실 스트레칭 같은 유연성 운동으로 줄일 수 있는 통증도 꽤 많이 있어요. 그런 걸 일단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암 환자분들 통증에서 이제 운동하는 게 지금 중요하다고 몇 가지 얘기 드렸는데, 그 중에는 사실은 수술하기 전부터 미리 조금 알아두면 더 좋을 부분도 있고, 사실 수술 직후부터도 바로 조금 이제 하면은 좋을 만한 동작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따가 이제 우리 치료사분하고 같이 그런 것들도 좀 실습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수술하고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좋아지겠거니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시간이 지나면서 꽤 오랫동안 불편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미리금 노력해서 좀 줄여보시자라고 하는 게 오늘 좀 얘기 드리는 동작들에 좀 들어 있습니다. 이 목 쪽에 수술하신 분들 중에 특징이 이런 식으로 여기 날개 쪽에 있는 근육, 요걸 이제 승모근이라고 하는데, 요 근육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경우들이 잘 생겨요. 아마 수술하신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요거는 이제 뭐 수술할 때 신경이 불가피하게 손상이 와서 그런 경우도 있고, 신경은 잘 살려놔도 일시적으로는 기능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요 부분이 이제 일을 해서 팔을 들어 올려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고 말라 있으니까 역할을 못 한단 말이죠. 그래서 팔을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팔이 잘 안 올라가는 거예요. 그리고 환자분들은 팔이 무거워졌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이제 이런 경우에 이거를 그냥 두면은 어깨 관절이 또 고장이 나요. 굳어버린다는 거죠. 이게 팔이 잘 움직이고 올라가야지 굳지를 않는데 이렇게 되면 굳을 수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 문제가 2차적인 문제가 생기는 걸 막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. 아까 보셨던 부분의 근육이 이렇게 목덜미에서 내려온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고, 이 부분이 이제 움푹 줄어들면은 아까처럼 쏙 들어가게 그렇게 돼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담결렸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, 목, 어깨, 등 부위는 이런 담결림, 이걸 이제 병원에서는 근막통증후군이라고 하는데, 이런 근육통이 워낙 잘 생기는 데예요. 그래서 수술하시고 나면 가뜩이나 이런 부분들이 잘 생깁니다. 사실 수술 안 하신 분들도 같은 연세 뭐 친구분들 중에 목, 어깨 안 아픈 사람이 사실 별로 없으신데, 이 수술하고 방사선까지 하고 나면 훨씬 이런 빈도가 더 많아져요. 그래서 이런 담결림, 근육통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요것도 통증이 꽤 심할 수 있어요. 제대로 치료 안 하면은 목을 이렇게 제대로 못 돌릴 정도로 아프고, 어떻게 목 좀 돌리려고 하다 보면 막 찌리릭 전기가 이렇게 가는 것처럼 해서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불편하기도 하고, 그래서 요게 수술하고 나서 이런 증상이 생기고 나면 그냥 공연히 또 걱정이 돼서 이게 뭐 암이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런 또 불필요한 걱정들을 하기도 하고 그러시는데, 사실 이런 것들은 줄일 수 있는 증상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알고 제때 좀 치료하고 또 예방할 수 있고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운동은 이제 뭐 기사들에도 여러 번 저희가 이제 좀 내기도 하고 했는데 운동은 필수입니다. 필수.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고 필수 사항인데 시기별로 뭘 할지가 이제 정해져 있다 생각하시고 요 시기에 나는 뭘 하면 되나 요런 거를 이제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. 꼭 하셔야 돼요. 이제 암 재활이라는 거를 이제 잠깐 설계를 드리면은 암 재활이라고 하는 내용 중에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치료가 얼추 끝난 다음에 다시 이제 사회나 가정으로 복귀하기 전에 이제 되돌리는, 좀 빨리 이제 회복해서 되돌아가게 하는 그런 복원을 위한 부분이 있는데, 주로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아마 요 1번, 2번에 관련된 부분들 위주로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운동은 그냥 두루두루 그냥 운동 하지는 않는 거고, 이제 종류가 있습니다. 첫째가 유산소 운동, 둘째가 저항성 운동, 셋째 유연성 운동이 있는데, 그 유산소 운동이라는 거는 조금 이제 숨이 차게 하는 운동이에요. 그래서 유산소 운동이라는 건 뭐 이렇게 좀 빨리 걷는다든지 아니면 실내 자전거를 탄다든지 해서 약간은 좀 숨이 좀 차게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런 운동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병원에서 할 때는 심박수를 재가면서도 하는데 집에서는 그 정도는 어려우시니까 운동하실 때 약간은 좀 힘이 들다, 조금 힘들다, 힘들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높여가면서 하셔야지, 운동을 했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들다 이러면 유산소 운동으로서는 좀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요 유산소 운동이 자꾸 좀 이렇게 일주일에 3번 이상 정도, 목표로는 이제 10분, 20분 하다 30분 이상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피로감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운동이 지금 말씀드렸던 유산소 운동 외에도 힘을 좀 키우는 운동도 있고 유연성 운동도 있고 이런 운동들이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방법을 좀 배워두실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몇 가지 좀 배우실 테고, 나중에 좀 더 배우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우리 이비인후과 담당 선생님한테 말씀하시면 재활의학과 가셔서도 배우는 걸 또 알려드린다고요. 그렇게 해서 운동의 종류를 나눠서 유산소 운동, 저항성 운동, 유연성 운동 이렇게 골고루 하셔야 되지, 뭐 보통 운동하십니까 하면 네, 저기 뭐 산에 올라갑니다, 뭐 동네 걸어요, 요거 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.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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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가지를 골고루 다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해야지 좀 회복을 잘 하실 수 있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지금 무슨 운동이 있고 왜 하셔야 되는지를 지금 잠깐 말씀을 드렸고, 지금부터는 저희 그 도종화 치료사 선생님께서 동영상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좀 따라 하시게끔 그렇게 좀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